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화면의 밝기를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글자 크기를 변경할 때와 마찬가지로 설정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밀어 앱 화면으로 이동해 주신 후 검색창에 설정이라고 입력하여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설정 메뉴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 메뉴에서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 메뉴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 중간에 밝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밝기라는 메뉴에 파란색 점을 터치해 주시고 왼쪽으로 이동하면 어두워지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밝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밝기에 갖다 놓으신 후 손을 떼주시면 그 밝기로 화면이 설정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메뉴를 이용해서 어두울 때는 좀 더 어둡게, 야외와 같이 너무 밝은 곳에서는 최대한 밝게 이렇게 화면 밝기를 조정해서 나한테 알맞는 밝기를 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여 위에 다크 모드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다크 모드를 설정해 주시면 배경화면이 검정색으로 이렇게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경화면을 검정색으로 사용하시게 되면 화면이 기본 바탕이 검정색이기 때문에 핸드폰의 배터리 수명을 좀 더 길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크 모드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라이트 메뉴를 선택해 주시면 배경화면이 다시 하얀색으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밝기를 변경하는 방법은 설정 메뉴에서 하는 방법 외에 간단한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홈 화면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상단에서 하단으로 내려주시면 단축 아이콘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 밝기를 조정할 수 있는 메뉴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파란색 점을 터치해 주시고요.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내가 원하는 밝기를 빠른 시간 내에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간단하게 화면의 밝기를 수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두운 곳, 밝은 곳, 어떤 환경에서도 스마트폰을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